이, 이, 이,
이,
음,
이, 아.
이, 이, 이,
이렇게 으, 안, 으, 이, 으, 안, 이, 아.
이,
안 돼. 이, 아, 풀면 안 돼. 이, 아.
아, 맞아. 그런.
성대 세팅이 계속 똑같아야 돼. 성대 세팅. 너 성대, 성대 세팅도 같이 바뀌어서 그래.
<clears throat> 이,
안 돼, 안 돼. 의로 이미 바꾸면서 망했어.
이,
이렇게 가봐.
아, 이상하네. 아까 방금.
이, 해서 바뀌어도 안 바뀌 계속. 이,
아, 이유, 이유와
음색 계속 똑같이 나오고. 이으, 어, 아, 이으, 어, 아.
이유와 이,
그렇지. 어에서 확 바뀌지.
네.
어, 이렇게 되면서 이, 어, 이, 어, 이, 어, 찾아야 돼.
아,
계속 바뀌지 않는 포지션들.
이,
유지. 후두 유지. 어. 가자. 어, 가자. 어, 후두 유지. 뜨고 있어. 후두가 위로 올라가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 가자. 잘했어. 어까지 좀 되네.
네.
다시, 다시, 다시.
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가자, 아, 가자. 윤문식 안 돼. 아, 될 것 같은데 좀만 하면. 그렇지. 아로 가면 윤문식으로 좀 편해. 아, 이렇게.
무대.